네, 슈퍼 스피드런 마라톤 제오 회 어, 환인제약 에듀와 아이리프 어, 굉장히 맛있고 눈이 건강해지는 그런 좋은 제품이니까 와셔서 한번 체험해 주시면 감사하겠고요. 어, 어김없이 또 이지붐이 한 번 더 와버렸습니다. 어, 또 굉장한 도파민으로 함께 찾아왔거든요. 이지 터보 모드입니다. 불살로 진행을 하고요. 또 우리 메론링님 또 이 게임에 대해서 소감 한마디 또 해주시죠.
네, 아까 지구를 좀 엉망진창으로 만들었는데요. 이번에는 두 배속으로 정상 한번 해보겠습니다. <laughs> 이, 이번 터보런은요, 이제 진짜 배속으로 이지라는 거라서 조금이라도 눈 떼면 놓치는 게 많아요.
네.
그러니까 끝까지 함께 즐겨주세요.
그렇습니다. 자, 일단은 네.
그리고 이지 이 터보를 아이디어를 주신 시청자가 있는데 그 분의 닉네임이 공교롭게도 이지붐입니다.
네. 아, <laughs> 이지붐이
아,
어, 또 이지 붐을 일으키실 또 위인이 계셨고 또 이 이지 붐을 완성시킬 메론링님의 런 한번 구경하도록 하겠습니다.
오셨군요. 예.
이게 속도가 두 배이기 때문에 굉장히 빨리 지나갑니다.
예.
네.
이게 방금 보신 거랑 차원이 달라요.
네.
예, 자, 미션 있습니다. 오만 원에 숨은 봉제 인형 찾기 있는데, 그래서 벌써 또 만 원 새해를 맞아 기부하는 영웅호걸의 시간이다.
아 그렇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자,
감사합니다.
자, 에, 이제 터보 모드 이거를 켜려면은 울티모탈 난이도를 켜야 되고요.
그러면 그렇습니다.
그리고 이제 제가 이제 이지는 원래 반팔 입고 있지 않습니까?
네.
네.
야, 의상
아하,
아,
체인지까지
진 진심 모드가 나오기 시작합니다.
의채널. 예.
그가 벗었다.
네.
민소매 하지 않나요?
네, 그쵸.
예.
하지만 이 날씨에 민소매, 아니 이 날씨에 민소매 나쁘진 않은데
<laughs>
아, 조끼 입고 계시니까요.
이 보시기가 안 좋아서.
아, 그렇죠. 일단 그렇죠.
아, 또 안 구해.
조끼가 민소매니까.
네.
조끼가 민소매니까.
네.
그렇죠.
그리고 우리 점프샷은 안녕입니다.
아, 그렇죠. 이제는 아니죠.
네. 이게 진짜 이지죠.
예.
우리
고마,
그렇죠.
몰살이 끝났기 때문에 예.
고마웠어. 점프샷 안녕.
자, 그러면은
자, 이지붐이 두 배로 오게 터보를 켜고 진행합니다.
네, 셋, 둘, 하나 하면 시작하겠습니다.
예.
셋, 둘, 하나, 출발.
다.
시작입니다.
네, 일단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불살이기 때문에 아무도 안 죽여요.
아니, 속도가!
아무도 안 죽이고 갑니다.
아, 네, 영 킬 해야 돼요. 영, 무조건 영 킬 해야 되고요.
네.
그래서 무기에는 손을 놓고 진행하면 됩니다.
거의 쓸 일이 없어요.
예, 그냥 이동키에만 손 올려놓으면 돼요.
이 게임은 실수로라도 일 킬을 하는 순간 모드가 깨져버립니다.
그렇죠. 그럼 리셋해야 돼요.
네, 그러면 처음부터
예.
저, 뭐 실수로 이제 오토바이로도 죽일 수 있기 때문에 굉장히 조심하면서
다시 해야 됩니다.
그렇죠. 슈레더 이런 것도 있고, 그 다음에 우리가 어쨌든 그 디베스테이터로 점프하는 거 있잖아요.
조작을 해야 됩니다.
그러다 죽여도 리셋이에요.
네, 결국 무기로 죽인 거니까요.
그렇습니다.
저 이지가 또 굉장히 또 폭력적이라서.
자, 섹터 원 끝났어요.
네.
끝났어요, 끝났어요.
자, 이 섹터로 넘어갑니다.
<laughs> 이 섹터로 넘어갑니다.
예. 자, 만 원 앞으로 좋은 일만 있기를 기도합니다. 모두 복 새해 많이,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자, 섹터.
일단은 detonator를 먹었군요. detonator는 이제 충격파를 발사하는 건데 저런 식으로 문을 부수려고 발차기를 없애려고 먹었습니다.
그렇죠. 그렇습니다.
자, 이 부분에서 핵심은 그래도 레벨업은 해야 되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저 나노 주워 있는 거를 다 먹고 아까 처음 광전사놀에서 말씀드렸을 때 타센하고 코마토가 서로 싸워가지고 나오는 나노를 꼬박꼬박 잘 챙겨줘야 돼요.
네. 그렇습니다. 저거 overload는 안 먹어야 돼요, 지금은.
네,
이게 저걸 먹으면은 부활이 뜰 가능성이 있어서. 자, 이런 식으로 체크포인트를 사용해.
자, 방금은 일부러 죽어서 네, 체크포인트 들어갔고요.
네.
체크포인트 들어가고
여기서 뒤쪽으로 내려가면 네.
크랙을 먼저 올리고 헬스 하나 먼저 올려준 모습.
네.
그렇습니다. 순간이동기 타고.
아, 굉장히 빨라가지고 지금 따라가기도 벅차거든요. <laughs>
그렇습니다.
눈을 떼시면 안 됩니다.
네.
보안문 여는 건 아까부터 터보였던 것 같아요, 근데. 예.
네.
이게 터보 모드에서는 모든 게 두 배이기 때문에 터, 그 보안 모드 제, 그 제한 시간도 짧아요. 반이에요.
아, 그렇죠.
저것도.
예.
시간이 더 빨리 갑니다. 보시면.
예.
그렇죠.
자, 섹터 투 끝났습니다.
해킹도 빨리 해야 되고요.
섹터 투 끝나고 섹터 쓰리 갑니다.
네, 좋습니다.
여기서부터 몰살과 확실하게 달라집니다.
예. 예.
여기서부터 분위기가 갈리는 게 동생 대사가 많이 달라져요.
그렇습니다.
좀
동생이 누나는 내가 생각했던 것보다도 평화적으로 해결하고 있는 것 같아. 근데 목숨이 중요하니까 알아서 좀 쏠 건 쏴라라고 훈수 두는데, 예, 무시하면 됩니다.
안 쏠 거예요. 안 쏠 거예요.
네.
예.
지금 그리고 얘네들이 안 쏘는 게 너가 안 쏘고 있으니까 휴전을 한 거예요, 지금.
그렇습니다. 바테일리카라는 친구가 있거든요. 그래서 아, 우리도 인간 안 해치고 싶어. 휴전 기 이렇게 합니다.
네. 그리고 지금 아까 그 공간을 지난 자, 작은 공간 저기 환풍구거든요. 저게 터보 모드의 어떻게 보면 제일 큰 적입니다.
네. 아, 그렇죠.
이동 속도가 네.
네, 일단 아머 업그레이드 먹었고요.
네.
이동 속도가 너무 빨라가지고 저기에 정확히 중심을 잡고 점프하기가 좀 어려워요, 생각보다.
그렇습니다. 자, 어쨌든 크로테라를 만나러 가는 거거든요, 지금도.
네, 네. 아까 만났던 보스 크로테라죠.
예.
스프레드 로켓 쏘고 이제 터렛을 한방 팍 차가지고 죽였던 그 보스입니다.
예. 자, 이렇게 벌써 도착을 했어요.
네.
자,
자, 크로테라는 말 안 듣습니다. 휴, 근데 휴전했다고 얘기를 하는데, 어우, 근데 뒤에 와서 바테일리카가 휴전한 걸 들키면 나 죽으니까 대신 죽여줘요.
대신 죽여줍니다.
그래서 영 킬입니다, 아직.
네.
예. 내가 죽인 게 아니잖아요.
안 죽이면 그만이죠, 뭐.
그러니까 이제 저 내가 죽였다고 하면은 좀 문제가 꼬이고 이제 복잡해지니까 너가 죽인 걸로 하자.
그렇죠.
<laughs> 그렇게 합니다.
예, 그래서 섹터 사인데요. 여기서 데니 체력 올리라고 훈수 두는데요. 예, 무시하면 됩니다.
에, 굳이 하나 하나 올렸잖아. 뭐 그런 느낌.
예, 어, 수려 조심해야 돼요.
저거 저걸로 저,
어.
저 친구는 맞아도 돼요. 저 친구는 체력이 좀 높기 때문에.
저걸로 죽이도 이제 일 킬이 올라가 버립니다.
예, 근데 정찰병 맞췄다? 리셋이에요.
예.
예.
네, 또 아까랑 좀 다른 점은 이제 타센이 어느 정도 철수를 했어요. 그래서 적 개체수가 많이 줄어든 모습이고요.
그렇습니다. 예, 아까는 여기에 이제 집중적으로 배치했지만 이번에는 뭐 딱히 지키는 병력이 없습니다.
네.
예. 자,
그리고 지금 힘을 많이 찍었는데 힘을 찍어야만 갈 수 있는 문이 있어서 힘을 찍었습니다.
아, 그렇죠. 힘 육 레벨을 찍었고요.
네, 무력을 행사할 수는 없고요. 그대로 가고 있습니다.
네.
자, 이 부분에서는 이제 리셋하고 크랙하고 주로 올려주고 하는데 그 부분에서는 이제 다음 섹터를 위한 보석입니다. 그거 참고해 주시면 될 거가
그렇습니다. 여기서
여기서 네,
여기에요.
예.
리셋을 하고 해킹을 올려줍니다. 해킹 오가 되어야 지나갈 수 있는 문이 있어가지고 미리 찍어두는 겁니다.
그렇습니다.
자, 여기 찍고
자, 그래서 타생 컴퓨터 찾았다 그랬는데 이지는 코마토 부른 게 정말 맞냐 했는데 어, 데니 예, 빨리 해킹해라. 그래서 불러라 라고 얘기를 합니다.
자, 앞
네, 여기서 이제 서로 싸우니까 경험치를 좀 주워 먹어야 돼요.
그렇습니다. 여기서 점억하는 게 중요해요.
여기서 레벨을 올려주는 시간 사이에 아!
아,
아, 이게 네, 저게 날아와요.
아, 저게 날아오네. 네.
아, 쉽지 않아요. 확실히 불살이 쉽지 않아요. 왜냐면 적을 못 죽이기 때문에 쟤들을 못 죽여요. 지금 나를 공격하는 애들을 못 죽여요.
일단 타센 십을 찍는 시간이 또 있어야 되기 때문에
죽이고 그냥
그렇습니다.
네.
타생 십 찍었고요.
어, 찍었고요.
그 사이에 저게 날아오면은 꼼짝없이 죽거든요.
네.
사수합니다.
아, 사소하죠. 그렇죠. 빠르잖아요.
네, 복구하면 되거든요.
빠르니까
예, 자, 점프, 점프, 점프.
순식간에 복구해 주셨어요.
그렇습니다.
자,
지금 찍은 타센 십은 약간 종족 우호도 같은 걸 찍은 거예요. 친구가 됐어요, 지금.
네, 자, 오천 원 화이팅 해주셨고요.
화이팅 해주셨습니다. 화이팅!
감사합니다.
예, 만 원에 이게 이지붐인가요? 사닉붐인가요?
<laughs>
<laughs>
아하,
이,
아,
빠르기만 하면 다 나오는데,
이,
예.
네.
이지 붐입니다.
아, 그렇습니다. 그리고 건강 걷, 아, 뭐야, 왜 달려요? 예, 건강 걷기 아닙니다.
예, 예.
걷고는 있어요. 네.
예, 달리는 게 칼로리 소모 더 돼요.
네. 걷고는 있는데 아주 뻘뻘뻘뻘 걷고 있는 거예요.
그렇죠, 그렇죠.
예, 자, 여기서 아래 쇼커 뚫어주고요.
저 쇼컷이 생각보다 까다로운데 나중에 해보시, 만약 직접 해보신다면은 아까 그 이제 합성하는 부분 있죠. 거기에 살짝 거쳐가지고 삼 단 높게 써주면은 훨씬 더 좋게 넘어갈 수 있어요.
예. 그렇습니다. 그리고 방금처럼 이제 디베스테이터 저거 데미지 부스 쓸 때 조심하라고 말씀드렸어요.
네, 그리고 크랙도
아, 해킹 굉장히 긴데, 와.
아, 빨라요.
오, 빨라요, 빨라요.
네, 터보라서 두 배거든요.
그렇죠.
네.
저기서 이제 nuke 찍은 거죠.
크랙이 시간이 정말 빠르기 때문에 한 이 초, 일 초 때도 못하는 경우가 있거든요.
그렇죠.
그렇습니다.
자, 그럼에도 꾸준히 깨주셨어요. 자, 여기서 아샤죠.
자, 이제 여기서 아샤. 자, 똑같습니다. 그냥 왼쪽 키 누르고 X 누르면 끝나요. 예.
네.
근데 이것도 킬이 아니에요.
그렇습니다.
도망간 거예요.
도망간 거라서, 네, 짠 거라서 킬이 아닙니다.
도망갔어요. 네.
도망간 거라서 킬로 취급이 안 됩니다. 자, 섹터
예.
네.
육 이제 터렛 두 개 양옆에 나오고 이제 나온 부분인데 이제 슬슬 assimilator도 찍어줄 때가 됐을 거예요.
그렇습니다. 여기서 중!
저 어쌔신도 슈슈슈 하는데 그냥 띄워주면 됩니다.
승.
다만 저게 두 배 모드라 가지고 정말 빨라요.
그렇습니다. 네.
조금이라도 안 뛰면은 데미지를 받습니다.
자, 여기서 경험치 좀 주워 먹고요.
오.
여기서 많이 주워 먹어야 돼요.
네, 많이 먹어야 돼요. 어, 맛있게 먹었고, 일부러 죽어서.
여기서 강제 boosting
네.
보이드스로. 자, 일단 흡수 이 레벨 찍어서 일단 탄약 열 개까지 충전이 가능하고요.
네.
자, 저, 예, 어쌔신 빨리 그냥 넘어가 주고요. 더 빨리 넘어갈 수 있어요.
빨리 넘어가줘야 돼요.
예.
그냥 빨리 가면 됩니다, 일단은.
예.
여기서 뛰고, 자, 오히려 도와주고 있어요.
체크포인트 찍고, 어, 날려줬어요, 날려줬어요.
오, 좋아요.
날려줘가지고 boosting
그래서 올라가면 됩니다.
자, 점프, 점프.
올라오고
순식간에 올라왔고요. 자, 슈레더 조심해야죠.
그래서 타고, 예.
아, 그렇죠. 이동해서.
옆으로 하고 Exit.
자, exit.
야, 너무 빠른데요? 야.
자, 벌써 섹터 식스가 끝났어요. <laughs> 예.
야.
자, 섹터 세븐입니다.
네.
이게 또 차이점이 또 있는데 이 패시브 모드란 게 또 생겼습니다.
아, 그렇습니다.
불살 모드거든요. 이 무기들이 약간 비살상으로 전환할 수 있게 됐어요. 네.
그렇습니다. 그래서 중요한 게 Impulse Launcher. 벽을 부수지만 이번 이 친구는 상대를 죽이진 않아요.
네.
그래서 벽 열 때 잘 쓰면 되고요.
요.
불살루트용이죠.
네.
거의.
그리고 Resonance Disruptor란 친구는 날아오는 투사체를 아예 지워버릴 수가 있습니다.
지워버리고 이걸 업그레이드 하면은 아까 튕겨내는 그 무기가 나옵니다.
예.
자, 챙겨서 올라가 주면 됩니다.
올라갑니다. 자, 여기서는 이제 그리운 얼굴을 볼 수 있지만 짧게 볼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어요.
예.
예, 얘예요.
예, 바텔리카가 있어요.
바테리카. 바테리카가 있는데 원래 처음 정상적으로 플레이하면은 여기는 이제 무기를 탄약을 주기도 하고 그러는데 저희는 일단 그냥 잠깐 인사만 하고 갑시다.
네. 예.
네, 저희는 쓸 그 시간이 없기 때문에 일단 지나가고, 그리고 여러분 미션이 있습니다.
그렇죠.
네, 너무 정신없게 보고 계신데, 네, 아직 미션 달성, 네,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예, 오만 원 있어요. 얼마 안 남았어요, 시간이. 예.
만 사천 원만 주시면은 봉제 인형 모으기 미션이 이제 오겠습니다. 자, 여기서
예. 이게 터보라서 너무 빨리 왔어요.
네, 한번 맞아주고,
순식간이에요. 지금 팔 분밖에 안 됐는데 섹터 세븐이에요.
그렇습니다.
네,
<laughs> 자, 여기서 나누기도 무시하고
점프해서
자, 여기서는 nuke, 오, nuke를 썼어요?
누크로 데비스에서 썼, 썼어요.
파괴해야 돼요, 파괴. 네,
아, 네, Decimator, 예.
일단 데비스에서 쓰고, 자, 일단 데미지 일단 킬은 없으니까
네.
그렇죠. 킬 없으니까 돼요.
괜찮습니다.
그래서
자, 내려와서.
좀 있으면 마감되는데 괜찮을까요?
내려가고 열어주면서 쭉 내려가면 되는데, 네.
어, 그러게요. 좀 있으면 마감되긴 하는데, 아직까지는.
미션 좀 있으면 마감돼요.
아, 시간이, 네.
네.
아, 하하.
아, 이러면은 미션은 없는 걸로.
제가 너무 빨랐나
아, 네. 봉재인 형이,
예, 너무 빨랐어요, 우리가.
봐요.
봉재인 형 여기서 봤어야 되는데, 네, 미션이
예.
유감입니다.
유감입니다.
아, 아쉽습니다.
예.
유감. 날아가지고 점프. 점프.
점프. 자, 위로.
이러면 끝입니다.
그렇게, 예, 섹터 세븐, 에잇까지 마무리가 됐습니다.
자, 아까 본 비비공 다시 한번 보시죠.
아, 세븐이죠. 예, 세븐.
프록시마. 공략법 자체는 같은데 저 터보 모드가 두 배라는 게 사람을 잡습니다.
예, 좀 어, 난이도가 굉장히 올라갔다 보면 되겠죠. 속도 때문에.
예.
속도 때문에 많이 올라가고 저 패턴이 저 빨간 거를 쏘는 거에 패턴만 계속 나오면 좀 골치가 아파요. 자,
저
그렇습니다.
내려오고
타서, 어우.
내려가면, 아, 그리고 프록시마는 로봇이기 때문에 킬로 안 쳐줘요.
네,
아, 그렇죠.
네, 로, 로봇은 생명이 아니다 이거죠.
부수지만 안 쳐줘요 이거는. 아, 어찌 보면 참 잔혹하긴 한데.
와.
네.
<laughs>
예. 로봇 단체에서 좀 분노하겠는데요. 예.
어, 아직 아직 로봇 단체 안 태어났어요.
아, 안 태어났어요.
괜찮아요.
그럼
네, 네.
네.
됐습니다.
그럼 됐어요. 자, 어느덧 그냥 순식간에 보스는 끝났어요.
아, 그렇습니다.
아, 보스전 끝났고 섹터 팔로 넘어갑니다.
섹터 파이브.
예.
자, 여기서 여기도 마찬가지로 천천히 진행하고 킬은 하지 않고 넘어가면 되는 부분인데 아까 여기서 혹시 기억나시는 분 있나요? 엘리베이터를 누르고 이제 오래 버텨야 되는 부분이 있는데 그때 죽이기 전까지는 뭐 안 했다, 그러니까 시간을 버텨야 되는데 저걸 죽일 수가 없어요.
네. 네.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잠시 후에 보시면 됩니다.
네.
여기서 또 중요한 게 트랩 마인을 먹어줘야 되거든요. 트랩 마인을 먹어야만 불살이 또 유지가 되는 기믹이 있어요.
그렇습니다. 함정지뢰를 반드시 먹어줘야 되고, 자, Devastator 이용, 아, 상대 공격 이용해서 날라오고.
네.
Boosting이 운 좋게 잘 됐어요. 자, 여기서 여기에요.
내려가고 여기서 이제 버티기를 해야 되는데
자, 여기서 죽은 척.
자, 자, 누웁시다, 여러분.
예, 곰을 만나면 죽은 척 하면 안 됩니다, 여러분. 곰을 만나면 죽은 척 아니에요. 예.
외계인을 만나면 죽을 척하세요.
예.
분명히 이지한테 지금 약간 상금이 붙어 있을 텐데 관심이 없어요.
그렇습니다.
네,
예.
무력이 없기 때문에.
자, 휴대폰 한번 해주고
자, 이제 승강기가 열리게 되면은 이렇게 들어오면 됩니다.
최대한 시간을 끄는 침대 이지를 해줄 겁니다. 해줄
네.
그렇습니다.
거예요.
침대 이지. 야.
이지 게임 했죠. 네.
아, 이지 맞잖아요, 어쨌든.
네.
아, 그렇죠.
어, 여기서 이제 뚫어주면 내려갑니다.
잘 들어, 네.
네, 아래로 쭉 내려가요.
잘 들어주고 적당히 넘어가면은 이 생각보다 불살로도 깰 수 있어요, 여기를.
예, 점프, 점프.
자, 지들끼리 싸우기 바쁘죠.
나일렉터는 무사히 넘어갔어요.
네.
자, 여기서
저기서 잡기에 걸릴 수도 가끔 있거든요.
까딱
예.
네.
잡히면은 시간이 엄청 먹힙니다.
네.
코마토 이제 칠 레벨까지. 자, 여기서 함정지뢰 설치해놨죠.
자, 아까 트랩 많이 설치했거든요?
자, 원래는 뒤에서 갑자기 그 정예병이 나타나서 죽였는데, 근데 이제는 그 정예병이 죽었어요.
정예병이 죽은 거예요.
예.
예.
정확히는 워프 장치가 고장났기 때문에 못 와서 네, 킬도 안 하고 어, 동생도 살렸습니다.
아, 그렇죠. 예. 그렇습니다. 어쨌든 동생이 살았다니까 좋은 거죠.
네.
그렇죠. 자, 영킬도 그대로 유지가 됩니다. 자, 여전히 이제 핵심 섹터가 섹터 구입니다.
예. 네.
자, 이 부분에서 이제 제대
아, 나노 쉴드를 먹었기 때문에 무적 상태거든요. 빨리 가야 돼요. 이때를 잘 활용해야 됩니다.
암호무적이 나왔네요.
그렇습니다.
자,
야, 맞아도 돼요, 맞아도 돼요.
오, 맞아도요.
무적이거든요, 지금. 아, 끝났어요.
아, 네, 잘, 잘 뽑아 먹었네요.
네, 아주 위험한 구간이었는데 잘 나왔어요.
그렇습니다.
네.
어허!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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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떨어지면 아, 이럴 거면 아, 보여주려고.
어, 아래로 떨어지면은, 어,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아! 아!
쉴드가 없으면 어떻게 되는지 보여주려고.
아, 쉴드가 없으면 저렇게 된다.
예. 아, 보여주려고.
그렇죠.
쉬운 거, 쉬운 거 난 필요 없어.
아,
아.
자, 이렇게 정,
사소한 오류, 사소한 오류.
자, 점프.
다시 정석대로. 자,
예.
자, 자, 여기서 이제 까딱 치면은 이제 킬이 올라갈 수 있으니까
어, 네.
그렇습니다.
아,
신중하게 해주시는 모습.
여러분, 터보 불살이 이렇게 위험합니다.
자, 다시 무,
많이 위험해요, 이게.
다시 무적 먹고.
영킬이 영, 무조건 영킬을 유지해야 되고,
그렇죠.
자, 피해주고.
이제.
점프.
여기서, 네, 어, 무적 끝나기 전에 잘 올라왔고요.
네.
아, 그리고 말씀드린 건데 저 터렛 또 킬에 안 들어갑니다.
그렇죠, 그렇죠.
아, 그렇죠. 터렛은 킬에 안 들어가요. 대신에 터렛 차서 로봇이 죽으면 그건 킬이에요.
아, 로봇, 로봇은 생명이 아니에요.
아, 그거 킬입니다.
네.
예.
아, 쫄려요.
자, 여기서 기다렸다가, 여기 엄청 위험하거든요.
자, 내려왔고요. 그래서 어,
네.
여기가 제일
좋아요.
아, 좋아요.
위험해요. 좋아요, 좋아요.
아, 좋아요. 잘 넘었어요. 잘 넘었어요.
넘어갔어요.
야, 위치가 좋았습니다. 저게 또 까딱 잘못하면 잡기에 걸리기 때문에
아, 그렇습니다.
네네.
죽을 수도 있습니다.
내려가는데 바로 옆에 있으면 거의 잡기가 구십 퍼센트 들어가더라고요.
네.
자, 슈레더 타고 조심히 안 죽이게.
아, 안 죽어요, 안 죽어.
안 죽어요. 안
잠깐, 잠깐,
안 죽어, 안 죽어.
죽었어요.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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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아자자.
오, 갈
오,
오.
뻔했어요.
네.
자, 체크포인트 써가지고
자, 체크포인트 거의
방금,
또다시 할
됐어요.
방금은 일부러 죽은 거고요.
뻔했어요.
네.
네.
일부러 죽은 거예요, 이거는.
이게 이제 총알을 막는 방어막 기술인데 아주 유용합니다.
잠시만요, 잠시만요.
어, 별로 유용하지 않았네요.
어, 잠시만요. 오.
네.
예.
<laughs> 자, 올라가지고 누른 다음에
오, 다행히 체력 먹었습니다.
이거 그냥 가야겠다.
자, 일단 레벨을 최소한 이십팔 렙은 좀 찍어줘야 되죠, 여기서.
아, 네. 레벨이 또 중요하기 때문에 지금 일 렙 약간 모자라거든요.
일단 이십팔까지는 될 것 같은데.
네.
이십팔 레벨이면은 가는 테크가 있고,
예.
아, 이십팔 레벨 됐고요.
그쵸.
요거면 딱 됐습니다.
네.
예, 이십팔 레벨이면은 이게 어, 찍는 게 다르군요. 이십팔이랑 이십구랑.
네, 아까와는 분위기가 다른 곳이죠.
네.
딥 섹터입니다.
네.
그렇습니다.
여기가 이제 불살레터에서 이제 조건은 조건 중에 하나 안사크 씨를 이제 만나기 위한 그곳입니다.
네, 아까 못 봤던 친구 하나 나와요.
때가 되었다라고 하는 놈이 있는데 이거 스킵 가지고 안 나오는 거예요. 자, 슈퍼차지가 하나 있죠.
그렇습니다.
이걸 먹으면 이제 달, 목적이 달성된 거예요.
네.
네, 원래 저쪽으로 정석으로 돌아가면 어쌔신들이 잔뜩 있는데 그냥 죽어서 스킵했습니다.
아, 맞아요. 네, 그게 빨라요.
자, 그럼 리셋.
자, 종족값 다 올려주고요.
예, 이렇게 되면은 체력 사 찍고 해킹 십에 타센 코마토 십 찍었죠, 아마?
네.
자, 이십팔 레벨.
자, 나노 무기까지.
잠시만요.
어?
하나 빼먹어서.
아.
아,
네, 어, 총알은 챙겨야 되니까.
그렇죠.
네.
총은 챙겨야죠.
네, 총 놓고 올 뻔했어요.
네, 어우, 큰일 날 뻔했어요.
네.
방금 나타났던 친구가 안사크시죠?
네, 맞아요.
네.
예, 저 친구가 이제 아이오사한테 깊은 원한이 있어서 같이 싸우자라고 해줍니다. 그래서 여기서 만약에 안사크시가 도와주면 좀 빨리 죽일 수 있거든요.
여기서 이제 엄청 강력한 무기를 가끔 사용해요.
예, 근데
네.
메서커라고 합니다.
잘 사용해주진 않습니다.
네.
예, 거의 로또 당첨급이거든요.
네.
정말 가끔 써주는데 여기서 볼 수 있을지 모르겠어요.
예.
여기서 어우, 약간 패턴이 안 좋은데.
어우,
예.
네. 일단
아니, 아, 이거
아,
아유.
잠깐만요. 어, 이거 체력, 체력 먹었어요.
어, 체력 먹어.
괜찮습니다.
네. 아직은 괜찮아요. 체력을 먹었기 때문에.
네.
이럴 때 딱 마스크 하나 딱 써주면 좋을 텐데요.
아, 아, 지금 네네.
네. 그리고 어차피 응징도 써줘야 되기 때문에, 아, 물론 안 쓸 수도 있긴 합니다만.
자, 여기서
레이저 유도를 또 해주고요.
응징을 쓸 수 있습니다.
자, 이러면 응징 쓰면 되죠. 그렇죠.
그러면
자, 이러면 죽인 거 아닌가요? 라고 할 수 있지만 일단 이 페이지부터. 네.
아, 로봇입니다. 로봇이어서.
아, 로봇이에요. 아, 예.
네, 탑슬 로봇을 죽인 거예요. 네.
자, 이 phase.
자, 여기서 네, 정신 간섭을 그냥 네, 대신, 대신
자, 발로 차서 구석에 몰아넣고 해킹. 그렇죠. 하면은 제가 죽입니다.
제가 지금
죽여줘요.
내가 안 죽였어요.
어, 어신은 킬 아니요.
제가 죽였어요. 예.
네.
그렇습니다. <laughs> 어시잖아요.
어, 어, 신의 킬 아니고
예.
여러분 착각하지 마세요. 어신은 게임 잘한 거 아니에요.
예, 막타 안 쳤어요.
막타 쳤죠. 자, 후원 하나 보고 갈게요.
만 사천 원.
기부 감사합니다.
아, 이미 미션은 지나가긴 했습니다만
기부 이지.
아, 에이씨 그래도 덕분에 오만 원 주셨습니다.
그래도 오만 원.
감사합니다.
그렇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이제 섹터 X입니다.
근데 제가 숨은 봉제 인형 찾기 조건문 안 붙였긴, 안 붙이긴 했거든요.
아, 끝나고 보여주겠다.
아, 그렇긴 하죠. 아, 방금 멀리서 코어를 부셨고요.
그것도 되지 않을까요? 그러면 돼요. 금방 보여드릴 수 있어요.
어, 좋습니다.
예.
그러면 봉제 인형 찾기는 끝나고 보여드리는 걸로 할게요.
네, 알겠습니다.
자, 여기서부터 패시브 모드로
그래서 패시브 모드로 전환해주고.
그렇습니다.
전환해서 어차피 총알을 쓸 일이 없기 때문에 아까 말씀드린 팔 번 패시브로 최대한 빠르게 자동 해킹을 이용해서 들어가는 모습입니다.
네.
방금 자동 해킹 패시브 무기 같은 경우에는 원격으로 그냥 자동으로 열어주기 때문에 따로 해킹 안 해도 되거든요.
총알, 그렇죠. 총알 한 발을 쓰고 있죠.
그렇습니다.
대신에. 아, 최대한 빨리 올라가지고 딱 하면은 왼쪽에 못 보던 게 보이죠?
올라가고 순환기에 타고, 어, 저게 메서커입니다.
네.
예.
영킬을 했을 때 나오는 무기예요.
그래서 안사크 씨가 선물을 준 거라고 좀 보시면 되겠는데,
네, 아까 써줬으면 좋았을 무기가 여기서 나온 거죠.
예, 저게 이제 보스전에 써야죠, 저거를.
네.
저 메서커 무기는 피해량 기본이 육십, 구십육이에요. 매우 매우 셉니다.
와.
이제 한 번 쓸 때 이제 아머 절반, 두 번 쓰면 체력 하나 나가는데, 그래서 네네네.
그렇죠. 저기 밑에 안사크 씨가 누워 있었어요, 참고로.
네.
그래서 이제 헬스를 최대한 올려줍니다. 다른 건 필요 없어요.
그렇습니다. 자, 이제 잡아봅시다.
자,
토르 잡아봅시다. 얼마나 빨리 잡히나 봅시다.
자, 아까보다 훨씬 강력한 무기를 들고 있기 때문에
예, 그리고 메서커는 저렇게 아머 절반을 사용해요.
그렇죠.
네네네.
그래서 체력 십 렙을 찍은 겁니다, 지금.
체력을 많이 찍는 게 총알이에요, 이거는.
네. 내 아머와 체력이 탄약이 되기 때문에.
여기서
그렇죠.
바닥장판 미사일 깔려, 바닥.
자, 벌써 반피 깎은 거예요, 지금.
그렇죠.
이야, 속도가 안 그래도 두 배인데
또가
그렇죠.
엄청나게 빠르죠.
눈을 뗄 수가 없을 겁니다, 이제부터.
그렇습니다.
자, 여기 일, 이. 이 페이지쯤에 나오는.
네, 뭐 토르전은 별거 없습니다.
오.
잘 보고 잘 쏘면 돼요. 아, 잘 안 보이긴 해요. 두 배속이라.
여기서 두 배속!
자, 마무리!
아,
십칠 분 오 초.
아! <laughs>
순식간에 터보 모드까지 마무리했습니다. 이지 붐이 와버렸어요.
예. 그렇습니다.
원래 이 게임이 정석적으로 하면은 세 시간 반 정도 걸리는 게임인데 터보 모드 키고 영킬 한번 대가분이
아. 야. 아,
야, 이지.
딱 이지부 한 번 더 보고 가십니다.
이지부. 그렇습니다. 자, 행사조끼 만 오천 원 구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자, 그래서 이지가 난 대화를 하려고 왔어. 아이오사는 코마토한테 죽었어. 타센 다 죽은 거 알잖아. 했는데 토르가 야, 대중들이 알파 스트라이크 쏘래. 난 쏘고 싶지 않아. 이러는데, 그래서 이렇게 이기니까 토르가 이제 전화를 합니다. 전화 때려요. 알파 스트라이크 중단해. 변종들 다 죽은 걸로 쳐. 그리고 난 안 돌아갈 거야 하고 키론 너가 장군해 하고 마무리가 됩니다.
자,
그리고 이제 마지막 토르도 자살을 하기 때문에 마지막으로 또 영 킬을 달성합니다.
그렇죠. 아, 덴과 남매 상봉합니다. 예.
아까 엔딩과는 완전히 다른 패턴이죠.
그렇죠. 그리고 지구는 평화로워졌다고 하긴 애매하지만 일단은 물러갈 애들은 다 물러갔습니다.
음,
예.
네.
아, 살아, 살아, 살아있는 게 이득이죠.
아, 그렇죠. 예.
뭐 지구는 완전히 붕괴가 되긴 했습니다. <laughs> 네.
그렇습니다.
어, 문명 초토화 수준으로 망하긴 했는데 그래도 살긴 살았죠.
예.
네.
살긴 살았어요.
그렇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제 여기서 숨은 봉제 인형 찾기로 갈까요?
갈까요?
네,
예.
네.
부탁드립니다.
저희가 어쨌든 시간을 빨리 좀 단축을 시켜야 되기 때문에.
자, 이렇게 또 마지막 미션.
debug를 좀 켤게요.
네.
예, debug 켜서.
이 모드는 진짜 뭐 정말 온갖 짓을 다 할 수 있는 그 debug 모드 말 그대로예요.
그렇죠.
이제 이걸로 섹터를 넘어가고, 네.
어우, 순간이동을 갑자기 그냥 점멸 쓰는데요?
<laughs>
예, 프리 쿨 타임이 없어요.
여러분 이것까지 보시면은 이지 거의 모든 요소들을 다 보신 거랑 비슷합니다.
예.
자, 이쪽으로 가다 보면 일단 챙길 거 챙기고요.
네. 그래도 헬스는 챙겨놓은.
<laughs> 아니, 잠깐만요.
네.
잠깐만요.
아,
승강기도 안 타요.
아, 꼈어요.
아,
승, 아, 어,
꼈어요, 꼈어요.
미안해요. 너무 나갔어요.
아, 너무 갔어요.
아, 네. 이 debug mode라 가지고 막, 아, 막 뚫고 갈 수 있거든요.
네. 아, 그렇죠. 예.
빨리 보여드리려고 지금 이러다가 네, 꼈어요.
어, 아, 급했어요. 급했어요.
예.
예.
너무 나댔어요.
네.
이게 롤에서 앞점멸하면, 어, 이건 또 뭐예요?
어,
어, 어, 어,
살았어요,
어,
아, 사,
아,
살았어요.
사, 살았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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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았어요.
살았어요? 야.
네.
살았, 살렸어요, 살렸어요.
살렸어. 밑으로 떨어질 뻔했는데. <laughs>
예.
네.
네.
자, 네.
여기 문 열어야 되거든요? 왜 엽니까?
아!
아, 열었네요.
벽,
네.
네.
벽풀을 썼어요, 지금은. 예.
네.
그죠, 이거?
왜 열어요?
네.
그냥 가면 되는데.
아니.
네.
어, 어, 살짝.
어, 잠시만요. 어.
어,
어, 또 낄 뻔했어요.
자, 내려가면서.
어, 계속 낄 뻔하죠. 네.
잠깐만, 뭔가 맵, 맵이 좀 이상한데요? 뭐야 이거? 저 좀 처음 봤는데 원래 이렇게 맵이 하늘색 안 차 있거든요?
네.
안 차 있죠?
아!
아, 너무 빨리 와가지고 지금 망가졌어요.
아, 그렇죠.
아, 뭐냐 너? 어.
자, 여기를 쏘면은 이제 여기서 이제 시크릿 방이 나오고 봉제 인형을 획득할 수가 있습니다.
네, 여기 봉제 인형이 있고요.
예, 아닙니다.
원래 이 방의 용도는 이, 이 숨겨진 요소들이 어디 있는지 알려주는 약간 힌트룸 같은 그런 스테이지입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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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이렇게 마지막 봉제 인형 찾기까지 미션을 완료해 주셨고요. 우리 메론리님 마지막 소감 한마디 해주시죠.
아, 네. 이번에 이지의 목표는요. 시청자분들뿐만 아니라 러너도 해설자도 모두가 즐길 수 있는 이지를 보여주고 싶었는데요. 뭐 이지붐이란 밈이 제가 어떻게 시작된지는 커뮤니티를 잘 몰라서 모르겠는데 적어도 그냥 제가 정의하기에는 슈퍼 스피드런 마라톤에서 러너, 해설, 시청자 모두가 이지를 즐기는 거, 그게 이번에 제가 생각한 이지 붐의 정의라고 생각했습니다. 제 마음이 전달됐길 바라며 이번 시간 다들 즐거웠으면 좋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네, 확실하게 또 이지붐을 완성시켜주는 우리 메론님을 위해서 다 같이 한번 외치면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이지붐!